다석 사상으로 읽는 삶의 지혜 장자 예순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는 아직 사람이 된 채 탄식한다. 나는 아직 사람이 된 채 탄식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상호 맹자반 자금장 삼인상여 오왈. 자상호 맹자반 자금장 세 사람이 서로 더불어 말하여 가로되 숙능상여 어무상여 누가 능히 서로 더불음 없이 서로 함께하며 상위 어무상위 서로 돕지 않고도 서로 위할까. 숙능 등천 유무 누가 능히 하늘에 올라 별 안개 속에 노닐고 요도 무극 하늘나라에 뛰어들어 노니러 상망이생 무소종궁 서로 잊고서 살기를 끝마칠 바가 없으리까. 삼인 상시 이소 세 사람이 서로 보며 웃었다. 막역 어심 마음에 거리끼지 않아 수상 여위우 드디어 서로 더불어 벗하였다. 막연위한 이자상호사 이렇다 할 일 없이 얼마 지나서 자상호가 죽었다. 미장 장사 지내기 전에 공자 문지 공자가 듣고서 사자공항 시사원 자공에게 가서 이를 돕게 하였다. 혹 편곡 어떤 이는 가락을 엮고 혹 고금 어떤 이는 거문고를 뜯으며 상화이가 왈 서로 어우러져 노래하여 가로되 차례 상호호 슬프도다 상호여 차례 상호호 슬프도다 상호여 이 반기진 그대는 이미 참에 돌아갔는데 이야 유이인의 그런데 나는 아직 사람이 된 채 탄식한다. 자공추이 진활 자공이 종종 걸음으로 나아가 가로되 감문 감히 묻겠습니다. 이모이 가래호 죽음 앞에서 노래하는 것이 이입니까? 이인상시 이소왈 두 사람이 마주보고 웃으며 가로되 시오지례의 이 이가 어찌 이 뜻을 알겠는가? 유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죽은 사람 앞에서 통곡할 것은 이 사람도 아무도 못 만나고 갔구나 하는 것이다. 나도 누구 하나 못 만나고 갈 건가 하는 생각을 한다. 누가 남의 속을 아는가? 부부간에도 서로 모르지, 형제간에도 서로 모르지, 부자간에도 서로 모른다. 알아주는 사람을 하나도 못 만나고 그저 왔다 간단 말인가? 서로의 속알을 내놓는 것 같이 좋은 일이 없다. 동지지기라는 게 서로의 속을 내놓은 것이다. 얼굴 속의 얼을 보아야 하지 않겠는가? 우리는 남의 얼을 못 보고 그저 각인가?
장주는 자상호 맹자반 자금장 세 사람을 진리의 벗으로 만들었습니다. 세 사람은 모두가 옛날을 버리고 얼나를 솟나 이 세상을 떠나 하늘나라의 논입니다. 그들은 세 사람이지만 얼생명으로는 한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몸으로는 더불지 아니하여도 얼로는 늘 함께합니다. 누가 능히 서로 더불음 없이 서로 함께하며 서로 돕지 않고도 서로 위할까? 누가 능히 하늘에 올라 별 한 개 속에 논일고 하늘나라에 뛰어들어 논일어 서로 잊고서 살기를 끝마칠 바 없으리이까? 그러나 사람은 얼생명을 깨닫지 못하면 언제나 경쟁의 상대요 투쟁의 상대입니다. 만인이 만인의 적이란 말이 과장된 말이 아닙니다. 자아로는 탐진치를 지닌 짐승이기 때문입니다. 자식을 두려워하면서 사는 부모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식이지만 짐승의 진성은 무서운 것입니다. 자식에게 죽은 부모도 없지 않습니다. 류영모는 얼로 사귀는 얼벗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참직이라면 하느님의 뜻에 같이하고 하나에 통하여 하느님을 위해서는 마음을 바치고 친구를 위해서는 몸을 버릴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라면 이 세상에서 제일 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사람은 얼로 사귀는 우도 우애라야 한다. 존심 우애를 가지자는 것이다. 예수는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 벗을 위하여 제 목숨을 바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명하는 것을 지키면 너희는 나의 벗이 된다. 이 벗이란 진리의 벗, 도반이란 말입니다. 톨스토이는 부부도 부부이기 앞서 도반이 되어야 한다고 했지만 사제야말로 도반이 되어야 합니다. 언제나 눈앞에 떠오르는 얼굴이 나의 도반입니다. 진무경은 숙흥 야매점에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세수하고 빗질하고 의관을 단정히 하고 앉아 얼굴빛을 가다듬고 책을 펴서 성현의 글을 대하면 공자가 자리에 계시고 안자와 증자가 앞뒤에 있다. 진리인 하느님의 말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이가 진리에 보신 도반입니다. 자상호가 죽었을 때 맹자반 자금장 등 도반들이 와서 조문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조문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이는 가락을 엮고 어떤 이는 거문고를 뜯으며 서로 어우러져서 노래하기를 슬퍼도다 상우여, 슬퍼도다 상우여, 그대는 이미 참에 돌아갔는데 그런데 나는 아직 사람이 된 채 탄식한다.
도반들은 자상우의 죽음 앞에서 자상우의 죽음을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은 아직 몸뚱이로 살아남은 것을 슬퍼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섭섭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몸뚱이를 참나라 알고 상대 세계에 갇혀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해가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유영모처럼 몸이 건강한 것은 소건강이다. 대건강은 이 몸뚱이를 벗어버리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몸으로 죽는 것이 대건강이라면 죽음이 부럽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인도네시아 발리섬 사람들은 장례식 치르는 것을 대축제를 치르듯 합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노래하고 춤춥니다. 지나친 낭비가 문제지 죽음을 기뻐하는 생각은 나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일이야말로 야만스러운 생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문화의 사람은 죽음을 기뻐해야 합니다. 예수와 석가의 가르침도 죽음을 슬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석가는 말하였습니다. 세상에 난 사람은 죽지 않을 수 없다. 나는 이 세상에 나와 널리 니르바나의 큰 도를 열어주었고 생사의 근본을 이미 끊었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내가 떠난 뒤라도 니르바나의 대도를 버리지 말기 바란다. 너희들은 잠깐 그쳐라. 근심과 슬픔을 품어서는 아니 된다. 존재하는 것은 하느님 한 분입니다. 태초 전에도 하느님 한 분만 계셨고 지금도 하느님 한 분만 계십니다. 종말 뒤에도 하느님 한 분만 계십니다. 하느님 밖에 있다는 것은 거짓입니다. 그러므로 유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죽음이란 참으로 없다. 하늘에도 땅에도 죽음이란 없다. 죽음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죽음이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얼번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으로 배우고 가르치고 알아야 할 것은 죽음이 없는 영원 무한의 나라, 하느님 나라입니다. 하느님은 참 생명이십니다. 있다가 곧 사라지고 없어지는 가짜 생명, 거짓 생명이 아니라 시작도 끝도 없이 존재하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몸 생명은 가짜 생명으로 죽어야 합니다. 가짜 생명으로는 죽고 진짜 생명인 하느님 생명으로 거듭나는 것이 진정 부활입니다. 죽음을 탄식하는 야만인이 되지 말고 죽음을 찬미하는 문화인이 되어야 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